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공평한, 정당한, 동등한 이렇게 번역되는 just 그리고 fair 이 두 표현의 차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적 정의와 공평함 찾고 싶으시죠? Q5 English에서 찾아드립니다. 애청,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 두 표현은 상당 부분 호환이 되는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조금 다른 의미를 지니는데요. 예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I'm a fair teacher. I'm a just teacher. 이럴 때 fair라는 것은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대우한다는 그러한 느낌이 있습니다. 공평하고 공정하다는 느낌이죠. 당연히 당사자들에겐 동등한 대우가 전해진다. 이렇게 될 수 있고요. 주관적 느낌이 강합니다. fair의 명사는 fairness라고 하는데요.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똑같이 대한다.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되면 됩니다. 그럼 just는요? 단지, 혹시 이렇게 해석을 한다면 오늘 내용에서는 아닙니다. 단지로 해석되는 것은 부사거든요. 여기선 형용사인데요. 앙심을 품지 않는다. 이게 뭐죠? 예를 들어서 어떤 학부모가 와서 교사에게 폭언을 가한다. 요즘 교권 침해가 좀 심한 상황이 발생하는데요. 자건 그럴 때 그 교사가 앙심을 품고 그 학부모의 자녀를 괴롭힌다. 그런 일 없겠죠. 따라서 그런 일이 있더라도 그냥 정당하게 대한다. 이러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공정한, 정당한 이렇게 번역될 수 있고요. 법이라든가 윤리, 도덕적 차원에서 바라본 개념입니다. 객관적이죠. 외부 혹은 인위적 방해 요소가 없는 거죠. just의 명사가 justice인데요. 이 말은 판사 혹은 사법정의 이렇게 번역될 수가 있는데요. 판사라든가 어떤 사법정의가 외부의 영향을 받아서 또는 타인의 영향을 받아서 흔들린다. 있을 수 없는 내용이죠. 따라서 객관적이다. 그리고 이렇게 외부의 요소, 개입 요소가 차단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표현을 자세히 다루어 보았는데요. 이 내용을 실제 영어에서 쓰이는 내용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fair trade coffee. 이것은 공정무역 커피다. Fair trade라고 아예 그냥 굳어져 있죠. 공정무역 이렇게 하는데 예를 들어 커피를 재배한 농부가 자기가 번 돈으로 자기가 재배해서 상품화된 커피를 못 삽니다. 그거 있을 수 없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최소한 자기가 번 돈으로 자기가 재배한 커피를 살 수는 있게 하자. 그러한 내용이 공정무역입니다. 그래서 이럴 땐 정해진 표현이다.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One thing I know is that life is not fair. 내가 아는 한 가지, 그게 뭐냐? 삶은 동등하지 않다? 삶은 평등하지 않다? 공평하지 않다 이거죠. 즉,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은 잘 살고 어떤 사람은 못 살고, 그런데 잘 사는 사람은 그러한 장점이 있어서 못 사는 사람은 그러한 단점이 있어서 꼭 그건 아니란 내용이죠. 사람마다 다 장단점이 있지만 어떻게 잘 살게 되고 어떻게 못 살게 되고 이러한 부분이 분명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아, 삶이라는 것이 나에게 동등한 대우를 하는 건 아니구나, 이러한 느낌이 영어로 전달됩니다. 그럴 때 life is not fair. The rules are intended to make the game fair. 그 규칙들은 의도가 되어 있다. 저희 최근 강의에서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어떠한 의도가 되어 있느냐? 게임을 공정하게 만들겠다. 동등하게 만들겠다. 즉 게임에 참가한 팀은 그 팀이 예를 들어 축구라면 브라질이 됐던 저쪽에 어떤 아프리카에 못하는 팀이 됐던 간에 규칙은 동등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브라질이 세계 최고로 하니까 니네 출발할 때 니네 0점, 그리고 저쪽 그 아프리카 팀 10점, 자 이렇게 해서 출발하자. 이건 아니죠. 그리고 규칙이 브라질 선수에겐 유독 강하게 적용되고 아프리카 선수에겐 약하게 적용되고 그렇지 않다는 내용이죠. 따라서 이 규칙의 의도는 이 게임을 공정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될 수 있죠. This is a just punishment 혹은 decision for you. 이것은 너에게 단지 이러면 안 되죠. 정당한 처벌이다 혹은 정당한 결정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사람이 한 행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행위가 있을 때 거기에 맞는 처벌을 가한다. Just punishment. 그리고 거기에 맞는 결정을 내린다. Just decision. 이렇게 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다 fair를 쓴다. 알아들을 수 있겠죠. 상당 부분 호환이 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영어의 그런 느낌은 살아있는 거죠. My son's kidnapper must be brought to justice. 나의 아들을 납치한 녀석. 여기다가 납치한 분. 좀 그렇죠. 납치한 녀석은 사법 정의를 반드시 받아야만 한다. Bring 사람 to justice 하면 그 사람을 정의로 데려가다 해서 정의의 심판을 받도록 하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따라서 사법 정의를 받아야 한다. 법의 심판을 받아야만 한다. 이렇게 번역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fair 그리고 just 두 표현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상당 부분 호환이 되지만 이러한 느낌 차이가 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반복은 물론 필수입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honor, respect, 뭔가 존중하다, 명예롭게 하다 이러한 느낌을 갖는 표현인데요. 영어적으로 어떻게 다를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